우리가 이제 fragment의 기본적인 내용을 알았으니까 자, viewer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서 해볼까요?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생성을 해봅니다. 그래서 자, my fragment 투라고 하나 만들어 보죠. 자, 패키지 이름에서 my를 한번 빼보고요. 자, 뭐 안 빼도 상관은 없습니다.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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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눌러서 만들어 보자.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면 우리가 하나의 화면에다가 두 개의 fragment를 넣을 거예요. 그럼 fragment를 먼저 정의를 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럼 fragment라고 하면 레이아웃 파일 하나와 자바 소스 파일 하나로 구성된다. 자, 그러면 res 밑에 레이아웃에다가 먼저 하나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가 이제 image viewer는 자, 위쪽에 리스트, 아래쪽에 이미지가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가로 방향으로 돌려서 왼쪽에 리스트, 오른쪽에 이미지가 만들어 보, 만들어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책에서는 list view라고 하는 걸 쓰고 있는데요. 아직 우리가 list view를 정확하게 다 이해를 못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뭐 아직 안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버튼으로 그냥 구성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그냥 책에 있는 대로 한번 list view로 구성을 해보셔도 됩니다. list view의 가장 단순한 형태긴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이거를 한번 구성을 해보죠. 일단 세 개의 이미지를 사용을 할 건데요. 그 이미지는 여러분이 이제 책에서 제공되는 이미지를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임의의 이미지를 세 개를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미지가 dream 영일, 영이, 영삼 세 개를 res 밑에 drawable 폴더에 갖다 놨어요. 그리고 이 이미지를 보여줄 fragment가 하나 필요할 거고요. 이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는 fragment, 자, 버튼을 세 개를 나열할 수도 있고 책에처럼 list view를 만들어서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list view는 이제 다음 장에서 설명할 거니까요. 책에서 있는 대로 입력한다고 하더라도 백 퍼센트 다 이해를 못 하셔도 됩니다. 다음 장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fragment는 레이아웃 파일 하나로 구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자바 파일 하나로 구성돼서 서로 연결되니까 레이아웃 먼저 만들어 봅니다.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Layout Resource File. 저기다가 뭐라고 할까요? Viewer Fragment라고 할까요? 자, fragment list 점 엑스엠엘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죠. 책하고 똑같이 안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리스트는요, 여기다가 버튼 세 개를 추가를 할 겁니다. 자, 버튼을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이렇게 추가를 합니다. 자, 책에 있는 대로 여러분이 하시면 하셔도 되고요. 자, 지금 책하고 약간 다르게 구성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버튼에다가, 자, 이거는 첫 번째 이미지입니다. 그죠? 자, 이미지 일. 그 다음에 얘는 두 번째 거는 이미지 이, 세 번째 거는 이미지 삼이라고 해봅니다.
이미지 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게 자, 세 개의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걸 가지고 뭔가 이제 만들려고 하면 자바 소스 파일이 필요하겠죠. 근데 그거는 조금 이따 만들어 보고요. fragment list 말고 이제 viewer를 하나 만들어 봅니다. 여기다가 viewer를 위한 레이아웃 resource 파일이죠. 그래서 fragment 그 다음에 밑줄 긋고 viewer 점 엑스엠엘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 fragment viewer라고 하고요. 여기다가는 이미지가 하나 보이도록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미지가 보이도록 할 때는 image view라고 하는 걸 사용을 하죠. 여기 가서 image view가 어디 있는지 한번 가서 봅니다. 자, 좀 내려보면 images에 가서 있죠. image view라고 하는 거를 갖다가 끌어다가 넣어봅니다. 자, 처음에 dream 영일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보이도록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자, image view라고 하는 게 화면 전체를 채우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네요. 자, 아이디도 여러분이 이제 찾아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image view 이렇게 해보고요. 우리 여기 fragment list에서도 버튼, 버튼 이, 버튼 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fragment를 자바 소스로 구성을 해봅니다. 여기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Java class. 그 다음에 자, 뭐라고 하면 되나요? list fragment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list fragment 라고 하고 super class를 자, fragment를 상속하도록 합니다. 자, support 패키지 밑에 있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OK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fragment가 하나 만들어지고요. 자, 이게 인플레이션을 하는 거는 onCreate view에서 한다 그랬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generate override method, 그 다음에 onCreate view라고 하는 method를 찾아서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구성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되면 이 onCreateView 안에서 인플레이션을 해줘야 된다 그랬죠? 자, inflater 점 inflate 그래서 r. 뭐예요? layout. 뭐죠? fragment list에 정의한 XML 레이아웃 정보를 가지고 컨테이너에다가 자, 이렇게 해달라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러면 view group 객체가 return이 될 거고요. root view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어서 할당을 합니다. 그리고 root view를 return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자, 그 안에 버튼이 세 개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버튼을 찾아봅니다. root view 점 find view by id r 점 id 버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버튼을 찾은 다음에 자, 이걸 가지고 자, 이벤트 처리를 하게 됩니다. 자, 대충 여기까지 했다라고 하면 자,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자, 붙여넣기를 하고요. 이번에는 viewer fragment도 만들 수가 있겠네요. 그죠? viewer fragment를 위한 자바 소스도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viewer fragment인 경우에는 XML 레이아웃이 fragment viewer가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버튼이 아니라 image view를 찾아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image view, 그 다음에 image view로 캐스팅하고요. 자, 아이디는 image view가 되겠죠. 자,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 자, 근데 어쨌든 첫 번째 list fragment에서 이제 버튼 이벤트를 처리해서 자, 이게 클릭됐을 때 어떻게 돼요? viewer fragment 쪽의 이미지를 바꿔주는 자, 그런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자, 이미지를 자, 그렇게 바꿔주도록 자, 우리가 설정을 하나 해보도록 할 겁니다. 일단 버튼 이벤트 처리하는 코드 넣어보죠. set on click listener, new on click listener. 자, 이게 첫 번째 버튼을 위한 거고요. 자, 책에하고 약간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list view를 안 쓰는 방향으로 일단 해보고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버튼을 위한 이벤트 처리 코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버튼을 위한 이벤트 처리 코드입니다. 근데 자, 이 fragment에서 다른 저 viewer fragment를 직접 접근을 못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activity 쪽으로 요청을 해야 돼요. 그러면 activity 쪽에 method를 하나 만들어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public void on image change라고 하나 만들어 보자. 그 다음에 인덱스를 만들고요. 그래서 이 인덱스에 따라서 이미지가 바뀌도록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이 method를 하나 만들었다라고 하면 저것만 호출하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이미지를 선택했을 때는 자, get activity를 할 수가 있, 있다 그랬죠? 그럼 그거를 미리 해놓을 수가 있다 그랬어요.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generate, override method, 그 다음에 on attach라고 하는 게 fragment가 activity로 올라오는 그 순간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그때 get activity라고 해서 참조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변수를 main activity라고 해서 여기다 activity를 만들어 놓고요. 자, activity라고 하는 거를 여기서 찾아서 변수에 미리 할당해 놓으면 그러면 요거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버튼에서 자, activity 점 on image change를 호출하면서 영을 넣어주면 그때 activity에서 이 인덱스 값을 받아서 이미 viewer fragment 쪽으로 전달을 해줄 거예요.
자, 여기는 일을 전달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이를 전달을 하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호출을 했으니까 이제 main fragment 쪽으로 와서 자, 이게 호출되는 경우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 안에서 자, list fragment 쪽으로 뭔가 호출해서 정보를 전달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일단 fragment 객체를 만들어야겠네요. 자, 이미지 fragment, 아, viewer fragment 쪽으로 전달하는 거죠. 자, list fragment라고 해서 자, fragment 일. 자, viewer fragment라고 해서 자, fragment 이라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 이로 하면 좀 헷갈릴 수도 있나요? 네, 이렇게 좀 단순하게 만들어 봅니다. 자, fragment 일이라고 하는 거는 new list fragment로 만들고요. 자, 그 다음에 fragment 이라고 하는 거는 new viewer fragment로 만듭니다. 자, 그럼 두 개의 fragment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자, 그중 그 두 개의 fragment를 자, 화면에서 화면에다가 넣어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get support fragment manager로 넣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new로 만들지 않고 우리가 XML 레이아웃에다가 바로 추가해 줄 수도 있을 거예요. 그죠? 소스에서 추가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되면 자, 레이아웃에 추가한 걸 찾아줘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자, XML 레이아웃에 먼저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자, main activity로 와서 여기서 먼저 추가를 해주고 그 다음에 자, main activity에서 찾아서 참조해서 쓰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과정을 우리가 자, 직접 한번 추가를 해볼 겁니다. 자, 잠깐 있다가 추가를 해보죠.